아, 시간이 별로 없는데요. 이 청와대 대변인하면 모든 언론을 상대하는 자리죠.
예.
그래서 특정 언론의 문제를 특정해가지고 지적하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못 봤습니다.
그런데 어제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이 아주 이례적으로 조선일보와 티비조선 보도를 콕 집어서 그것도 상당히 강한 톤으로 비판했습니다.
예. 예.
이 조선일보, 티비조선 비판한 청와대 대변인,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언론 보도가 상황의 위태로움을 키우고 있다. 아주 비판의 강도가 세요.
네, 맞습니다. 이 비수 같은 위험성을 품고 있는 기사들이었다. 뭐 이런 표현까지 사실은 사용했는데요.
예.
김의겸 대변인이 지목한 기사는 세 개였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끝난 날 국정원팀이 평양으로 달려갔다. 이런 제목의 조선일보 오월 이십팔일자 기사.
예.
아, 오월 이십사일과 오월 십구일 각각 티비조선이 보도한 풍계리 갱도 폭파 안에 연막탄 피운 흔적 발견, 어, 북미 언론의 풍계리 폭파 취재비 만 달러 요구, 이 두 가지 기사였습니다.
음. 예. 폭파 안 했다는 기사하고 취재비 만 달러를 북한이 요구했다는 이 기사.
네, 그러니까 하나같이 큰 파장을 불러온 기사였는데요. 김 대변인은 이 기사가 오보였다. 음. 지금 남북미가 담판을 벌이는 아주 민감하고 엄중한 시점에서 이 말 한마디로 빚어지는 오해와 불신이 커질 수 있는데 이런 오보, 오보가 나오면 안 된다.
음흠.
앞으로는 이런 오보가 나올 경우에 단호하게 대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경고의 메시지도 던졌습니다.
조선일보와 티비조선을 콕 집어서 공개적으로 비판한, 아주 이례적으로 비판한 청와대, 이 뉴스의 행간 이면에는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 인간은 청와대만 그런 게 아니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청와대만 이렇게 언론 보도에 대해서 예민한 게 아니고요. 백악관도 비슷합니다.
아, 미국도요?
예, 왜냐하면 지금 북미 정상회담을 두고 단, 담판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언론 보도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
어제 로버트 팔라디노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대변인이 이례적으로 언론 보도를 또 비판하기도 했었습니다.
어, 어떡해요.
이 교도통신 기사가 어제 굉장히 큰 화제가 됐거든요.
일본 기사.
예, 그러니까 미국이 비핵화 조치 일환으로 최대 이십 개로 추정되는 핵탄두를 조기에 국외로 반출하라고 북한에 요구하고 있다.
음.
이게 기사의 핵심이었어요.
예, 예.
근데 이거 국내 언론이 막 인용 보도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발칵 뒤집혔죠, 어제. 이것 때문에.
네. 이게 일종의 리비아 방식이기 때문에 훨씬 더 북측에서 예민해야 할 수밖에 없는 건데.
예. 그러니까 핵탄두를 국외로, 북한 외로 빼서 반출해라.
네네, 그렇죠.
예, 일단, 일단 반출해라, 조기에.
예. 이걸 북측이 받아들일까? 이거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팔라디노 대변인이 곧바로 나서서 이건 추측성 보도다.
어.
예민한 시점이기 때문에 조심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오보다.
네. 그러니까 청와대도 비슷한 상황이라는 거죠.
음, 그래요. 두 번째 행간이요.
두 번째인가는 반박은 했지만 설득력은 떨어진다입니다.
누가요?
티비조선이 지금 반박하는 성명을 내놨어요.
아, 청와대에 대해서 반박하는.
입장을요. 예. 그러니까 취재비 만 달러 요구 기사는 복수의 외신 기자를 상대로 취재했던 거다.
아, 팩트가 있다.
예. 녹취록과 이메일도 우리가 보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예, 예.
아, 그리고 또 풍계리 갱도를 폭파하지 않았다. 이 보도는 당시에 미국 정상회담 취소 서한 발표 소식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혼란한 시기였고 미확인 첩보와 정보가 난무하는 상황에서 정식 리포트가 아니고 온라인 뉴스팀이 십 분간 올렸다 내린 기사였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예. 음. 아, 올렸다가 내린 거였다.
네.
아.
근데 반박은 했는데 아직 사실 유무가 다 확인된 건 아니지만 제가 볼 때 설득력이 떨어져 보여요.
왜요?
왜냐하면 취재비 만 달러 요구 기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언론 기사, 기자들이 베이징에 왔던 외신 기자들 직접 취재를 해서 실명으로 보도를 했어요.
예.
그 사실 아니다.
뭐라고? 아, 취재비 요구한 거 없다고?
예, 씨엔엔 베이징 지국장은 백육십 달러 우린 냈다 이렇게 얘기까지 해줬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한쪽은 익명으로 우리 다 모든 거 갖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다른 한쪽은 실명으로 다 보도를 했거든요. 외신 기자들을 상대로.
음, 음.
누가 더, 더 설득력 있어 보이느냐? 제가 볼 때는 실명으로 보도한 언론이 훨씬 더 설득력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 행간은 뭡니까?
마지막 세 번째 인간은 과거 악몽을 떠올리고 있다입니다.
어떤 악몽이요?
지금 청와대 참모진들이 그렇다는 얘기인데요. 김대중 노무현 정부 시절에 언론관계가 최악이었잖아요.
예, 예.
지금 그때 어, 그 언론관계가 최악이었을 때 언론사들, 특히 보수신문들이 의도적으로 왜곡해서 기사를 쓰거나 굉장히 강하게 비판했던 일들을 지금 청와대 참모들이 떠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아.
혹시 정치적으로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보수신문들이 의도적으로 너무 예민하게 공격을 하거나 의도적으로 잘못된 부분들을 부각시키려고 오보를 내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음. 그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결국 그 만 달러 취재비 이게 실명을 뭐 지금 팩트라고 내놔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지금 예, 증명해야 되는 것까지 간 것 같은데 상황을 좀 봐야겠어요.
그렇죠. 아니요. 똑같은 기자 취재했으면은 우린 누구 취재했는데 라고 실명으로 얘기해야 정상이죠. 풍계리 갱도 폭파 안에 연막탄 피운 흔적 발견, 어, 북미 언론의 풍계리 폭파 취재비 만 달러 요구, 이 두 가지 기사였습니다.
음. 예. 폭파 안 했다는 기사하고 취재비 만 달러를 북한이 요구했다는 이 기사.
네, 그러니까 하나같이 큰 파장을 불러온 기사였는데요. 김 대변인은 이 기사가 오보였다. 지금 남북미가 담판을 벌이는 아주 민감하고 엄중한 시점에서 이 말 한마디로 빚어지는 오해와 불신이 커질 수 있는데 이런 오보, 오보가 나오면 안 된다.
음흠.
앞으로는 이런 오보가 나올 경우에 단호하게 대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경고의 메시지도 던졌습니다.
조선일보와 티비조선을 콕 집어서 공개적으로 비판한, 아주 이례적으로 비판한 청와대 이 뉴스의 행간 이면에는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 인간은 청와대만 그런 게 아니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청와대만 이렇게 언론 보도에 대해서 예민한 게 아니고요. 백악관도 비슷한. 아, 시간이 별로 없는데요. 이 청와대 대변인하면 모든 언론을 상대하는 자리죠.
예.
그래서 특정 언론의 문제를 특정해가지고 지적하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못 봤습니다.
그런데 어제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이 아주 이례적으로 조선일보와 티비조선 보도를 콕 집어서 그것도 상당히 강한 톤으로 비판했습니다.
예. 예.
이 조선일보, 티비조선 비판한 청와대 대변인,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언론 보도가 상황의 위태로움을 키우고 있다. 아주 비판의 강도가 세요.
네, 맞습니다. 이 비수 같은 위험성을 품고 있는 기사들이었다. 뭐 이런 표현까지 사실은 사용했는데요.
예.
김의겸 대변인이 지목한 기사는 세 개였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끝난 날 국정원팀이 평양으로 달려갔다. 이런 제목의 조선일보 오월 이십팔일자 기사.
예.
아, 오월 이십사일과 오월 십구일 각각 티비조선이 보도한 풍입니다.
아, 미국도요?
예, 왜냐하면 지금 북미 정상회담을 두고 단, 담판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언론 보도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
어제 로버트 팔라디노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대변인이 이례적으로 언론 보도를 또 비판하기도 했었습니다.
어, 어떡해요.
이 교도통신 기사가 어제 굉장히 큰 화제가 됐거든요.
일본 기사.
예, 그러니까 미국이 비핵화 조치 일환으로 최대 이십 개로 추정되는 핵탄두를 조기에 국외로 반출하라고 북한에 요구하고 있다.
음.
이게 기사의 핵심이었어요.
예, 예.
근데 이거 국내 언론이 막 인용 보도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발칵 뒤집혔죠, 어제. 이것 때문에.
네. 이게 일종의 리비아 방식이기 때문에 훨씬 더 북측에서 예민해야 할 수밖에 없는 건데.
예. 그러니까 핵탄두를 국외로, 북한 외로 빼서 반출해라.
네네, 그렇죠.
예, 일단, 일단 반출해라, 조기에.
예. 이걸 북측이 받아들일까? 이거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팔라디노 대변인이 곧바로 나서서 이건 추측성 보도다.
어.
예민한 시점이기 때문에 조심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오보다.
네. 그러니까 청와대도 비슷한 상황이라는 거죠.
음, 그래요. 두 번째 행간이요.
두 번째인가는 반박은 했지만 설득력은 떨어진다입니다.
누가요?
티비조선이 지금 반박하는 성명을 내놨어요.
아, 청와대에 대해서 반박하는.
입장을요. 예. 그러니까 취재비 만 달러 요구 기사는 복수의 외신 기자를 상대로 취재했던 거다.
아, 팩트가 있다.
예. 녹취록과 이메일도 우리가 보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예, 예.
아, 그리고 또 풍계리 갱도를 폭파하지 않았다. 이 보도는 당시에 미국 정상회담 취소 서한 발표 소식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혼란한 시기였고 미확인 첩보와 정보가 난무하는 상황에서 정식 리포트가 아니고 온라인 뉴스팀이 십 분간 올렸다 내린 기사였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예. 음. 아, 올렸다가 내린 거였다.
네.
아.
근데 반박은 했는데 아직 사실 유무가 다 확인된 건 아니지만 제가 볼 때 설득력이 떨어져 보여요.
왜요?
왜냐하면 취재비 만 달러 요구 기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언론 기사, 기자들이 베이징에 왔던 외신 기자들 직접 취재를 해서 실명으로 보도를 했어요.
예.
그 사실 아니다.
뭐라고? 아, 취재비 요구한 거 없다고?
예, 씨엔엔 베이징 지국장은 백육십 달러 우린 냈다 이렇게 얘기까지 해줬거든요.
어.
그러니까 한쪽은 익명으로 우리 다 모든 거 갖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다른 한쪽은 실명으로 다 보도를 했거든요. 외신 기자들을 상대로.
음, 음.
누가 더, 더 설득력 있어 보이느냐? 제가 볼 때는 실명으로 보도한 언론이 훨씬 더 설득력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 행간은 뭡니까?
마지막 세 번째 인간은 과거 악몽을 떠올리고 있다입니다.
어떤 악몽이요?
지금 청와대 참모진들이 그렇다는 얘기인데요.